텐션이 말이 안 되게 높으신.
아니, 개, 아, 저 원래 텐션이 높은데, 이거 발소리가 개구리 발소리예요, 개굴. 나 못, 못 들었어요, 개굴. 발소리가 들린 거 확실해요, 마초니 씨 개굴? 확실해, 개굴? 확실히 들었어요, 개굴? 빨리 말씀해봐요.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개굴?
아, 개구리 씨, 그, 이거 <laughs> 해보시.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laughs> 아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개굴?
들었어, 들었어, 진짜 들었어. 박격포 소리 들리잖아.
확,
제발, 제, 내 말 한번 믿어줘요. 진짜 제발, 개구리.
반갑습니다.
맞다. 너 여기 배그하러, 너 여기 배그하러 온 거 아니야. 너 여자 만났어. 꼬실 준비해. 너 할 수 있다. 이 얼굴, 이 목소리로도 꼬실 수 있다는 걸 보여줘, 여기서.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일 번이 왜 바로 마이크 끄셨어요?
아, 아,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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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요.
저 여성분이랑 대화를 이렇게 살짝 더듬는 경향이 있어서 여성분이랑 말하면.
아, 아니, 그렇게, 에?
여보세요?
아이, 괜찮아요. 일 번, 일 번님 닉네임이 뭐죠? 마, 마초니?
마초니.
마초 같으신,
예?
텐션이 높으시네.
누나도요.
에? 제가 왜 누나예요, 형님?
형님, 형, 예? 저 공칠년생이에요, 공칠년생.
<laughs> 아니, 누나는 아, 아, 누나는 아니죠.
저 공칠년생이에요, 공칠년생.
아, 그래요? 아, 누나 맞네. <laughs>
혹시 나이가 뭐, 맞춰봐도 될까요?
아, 네, 한번 맞춰주실래요?
몇 년생인지 그럼 맞출게요.
아, 나이로 맞춰주세요.
나이? 오케이. 뭐 기분 좋게 뭐 해드려요?
네.
아니면 뭐, 진짜 현실적으로 해드려요?
기분 좋게 부탁드려요.
너 나보다 동생이지.
기분이 안 좋은데?
아, 되게 재밌으신 분이네.
아, 그럼요. 그래서 나이 한번 맞춰주세요.
음, 스물두 살?
오! 땡!
그쵸? 아, 그러면은, 어디 보자.
네.
스물여덟 살?
예?
이거, 이거 자기장 좋으니까 천천히 해봐요.
스물여덟이요?
이길 수 있습니다, 이번 판.
자기장 안 좋아요. 우리 들어가야 돼. 마초씨. 무슨 소리야.
마촌이에요, 마촌이.
완전.
마초씨가 아니라.
알겠어요, 개굴.
진짜, 어, 몇 년생이세요? 몇 살이세요?
저 세 살이요, 개굴.
잠시만요. 이거 뭐 왔거든요? 천천히. 개굴, 개, 왜 자꾸 개굴, 개굴 그러시는 거지? 개굴 뭔데요?
아, 저 옆에서 개구리가 울어요. 개굴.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 노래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개굴.
개굴.
텐션이 말이 안 되게 높으신.
아니, 개, 아, 저 원래 텐션이 높은데, 이거 발소리가 개구리 발소리예요, 개굴. 나 못, 못 들었어요, 개굴. 발소리가 들린 거 확실해요, 마초니씨 개굴? 확실해, 개굴? 확실히 들었어요, 개굴? 빨리 말씀해봐요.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개굴?
아, 개구리 씨, 그, 이거 <laughs> 해보시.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laughs> 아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개굴?
들었어요, 들었어. 진짜 들었어. 바퀴포 소리 들리잖아. 제발, 제, 내 말 한번 믿어줘요. 진짜 제발, 개구리.
<laughs>
이거 앞집에 무조건 있다. 여기, 여기, 여기 핑. 아니, 왜?
어디, 어디, 어디?
여기 무조건 제 핑에 무조건.
어디요, 개굴? 어디요, 개굴?
무조건 있습니다, 개굴.
알겠습니다, 개굴.
그죠? 그냥 남자답게.
저 여잔데요?
어? 어? 여자분이세요?
숙, 숙녀답게 할게요.
아, 네.
여자분이죠, 나와.
<laughs>
<laughs> 자, 화딱지 나네, 나와. 당신 나와!
그러면 저 궁금한 거 질문해도 되겠습니까, 개굴?
네, 말씀하세요, 개굴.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저, 저, 개구리 같은 사람이요, 개굴.
<laughs> 아, 초록색을 좋아하시는구나.
에, 개굴.
아, 진짜 진지하게 이상형, 이상형. 진짜 이상형.
제 이상형을 왜 물으시죠, 개굴?
아, 궁금할 수 있잖아요, 솔직하게.
안 돼요.
어, 왜? 그러니까 저는 안 되는, 저는 안 되는 거죠?
<laughs> 개굴.
일로 와봐요, 일로 와.
아, 저, 저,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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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합소.
아! 아!
잠시만요, 잠깐만. 자, 아이고, 야, 고생하셨습니다, 개굴씨.
<laughs> 진짜 어이가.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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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아니, 저기요.
네, 네.
아니, 지켜보라고 해가지고 지켜보다가 애드 맞아가지고 죽었잖아요. 아!
네, 저 의료용 키트랑 이런 거 여러 개 챙겨서 고백하려 했죠, 저.
아니, 아니, 왜 갑자기 안 어울리시게 죽은 강아지처럼.
어디 맵 하시, 한번 하실래요?
한 판만 딱 하고 헤어지죠, 깔끔하게.
오케이, 딱, 딱 한번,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확인하게 확인했어요, 개굴.
어우, 잠깐만요, 개굴.
오케이.
개피, 개피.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줘, 개굴. 아니, 개굴씨!
아니, 마초씨, 잠깐만요. 똥깐만요, 개굴.
잠깐만, 이거 한 판 더 할까요?
아, 이거는, 이건 아니다.
아쉽, 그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쉽다.
이건 진짜 막판 할,
오케이, 오케이. 집도이 씨 어디 갈까요?
저희는 개굴. 아, 이거 뭐, 도시 가면 빨리 죽을 것 같고, 짤가자니 싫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개굴? 그, 아미 베이스 갈까요, 개굴?
그러면은, 아미베어, 어디, 어디요? 아, 아미베어, 아, 오케이, 좋다. 좋, 갔어요.
아미 배, 배워요? 개굴? <laughs> 혼란스럽네, 개굴.
시청자분들이 뭐라고 하세요, 개굴?
시청자분이 없어서 채팅창이 안 올라와요.
<laughs> 괜찮아요. 마초씨 내가 있잖아요, 개굴.
오케이, 오케이, 개구리. 개구리.
<laughs> 그러니까 든든한 개구리가 있잖아요, 개굴.
오케이, 오케이. 그 여성분, 이거 해봐요, 잘.
아, 자꾸 여, 아, 죄송한데 그 여성분이라고 <laughs> 부르지 말고 혹시 그냥 일 번님이라고 해주실 수 있나요, 개굴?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개굴.
이번 판 진짜 일 등 합시다.
왜요?
어때요?
미션 들어왔나요? 개굴?
아니요, 아니요. 미션 들어올 수, 미션 없어요, 시청자가. 형님, 이거.
아, 자꾸 <laughs> 저기, 아, 개굴, 아, 잠깐만, 개굴, 이것 좀 타임 개굴.
아, 오케이.
왜 자꾸 형님 여성 이렇게 불러주시는 거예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어디, 어디, 어디?
비밀 열쇠 먹었다.
어?
개굴.
잠시만요. 발로 달려갈게요. 근데 이거 비밀 열쇠 어디 위치인지 아시나?
어, 모르는데? 마초님도 모르세요, 개굴?
근데 여기 있어요, 여기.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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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스트리머시면 무조건 아시겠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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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요, 개굴?
노핑, 아니, 그, 주핑, 주핑.
너무 먼데요, 개굴?
어, 어떡할까요? 가지 말까요?
어, 여기도 있었던 것 같은데, 개굴? 아, 일단 차 타고 한번 돌아볼까요, 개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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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떤 종 좋아하세요?
어떤 총 좋아하냐고요?
네.
저는 베릴이요, 개굴.
어, 디엠알은?
마초님은요, 개굴?
아, 에이스.
에이스.
디엠알, 디엠알.
근데 마초님은 에이스는 아니잖아요, 개굴.
이거 자기장 좋으니까 해봐요.
<laughs> 개굴.
오케이.
좋아요, 개굴.
오케이, 가봅시다잉.
아, 마초님 엠비티아이 뭐예요?
어, 맞춰보세요.
여쭤봐도 돼요, 개굴? 정답. 이에스에프피.
아,
아이에스에프피.
아,
J는 아니실 것 같아요, 확실히, 개굴.
아. 이엔에프피입니다, 이엔에프피.
아, 이엔에프피시구나, 개굴.
혹시 본인도 이엔에프피 쪽이실 것 같은데 I는 절대 아니고.
어우, 전혀 틀리셨는데, 개굴?
어? 아니요? 거짓말.
저 씨유티예요, 개굴.
잘못 나온. 컷? 아, cute. 아, cute. 아, 큐
컷, <laughs> 컷이요? 저기요, 개굴.
아, 아, 씨유티이.
씨유티이요, 씨유티 말고 개굴.
아, cute.
엠비티아이 네 개, 네 개잖아. 컷이라니, <laughs> 컷이.
아,
컷이란 말이 어딨어요, 개굴.
아, cute, cute. Cute.
아, 나 컷, 컷이란 거 처음 들어봐, 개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ute. 근데 목소리만 들으시면 귀여, 귀여우신 것 같은데.
아, 당연한 말씀을 자꾸 하세요, 개굴.
이거 차 타고 가죠?
차 찾는 중이에요, 개굴. 어, 여기 앞에 우아졌다.
오케이, 오케이.
잘 안 하셨구나, 영어 공부, 개굴.
오! 오!
어, 깜짝이야. <laughs> 어, 리액션이 상, 상당히 좋으시네.
잠깐만. 람보르기, 오!
<laughs> 개굴.
다르게 보여요.
아, 이 정도 차는 있어야죠, 개굴.
다르게 보여요.
아, 이 정도 차는 있어야죠, 개굴.
우와. 운전 부탁드릴게요. 와, 배기음 보소.
어디로 갈까요, 개굴? 아, 이거 비밀의 방 열쇠 찾으러 다니시죠, 개굴?
그쵸? 오케이, 나이스. 설마. 나 이거 놀래, 놀랄 준비.
어?
어? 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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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스킬이 안 바뀌어서, 개굴. 오해하지 마세요, 개굴. 자, 자, 자.
오?
타세요.
잠깐만요.
아직도 부가티가 없는 분이 있어요, 개굴?
와, 부가티, 와, 와, 근데 와, 엄청 레드 엄청 이쁘네, 이거. 와, 지, 어, 레드.
레드 이쁘죠, 개굴?
어, 빨간색 좋아하시나?
아, 강렬하잖아요, 개굴.
와, 진짜 이쁘다.
저처럼 이쁘죠, 개굴.
진짜 이쁘다.
아, 이거 아니네, 개굴. 죄송해요. 아, 이거 그건 줄 알았어요, 개굴.
아, 진짜. 어그로, 씨.
왜요, 왜요? 왜요? 아, 억울하라뇨, 개굴.
어그로.
사람이 착각할 수 있잖아요, 개굴.
아, 착각, 착각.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부가티 진짜 이쁜데.
맞잖아요, 개굴.
맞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개굴. 어? 어, 이건데?
여긴가? 어디, 어디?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 여기, 여기. 개굴, 개굴. 개굴! 여기에요, 개굴. 내려. 내리세요, 개굴.
아, 아, 장난, 장난, 장난.
내리세요, 개굴.
너무 맛있어.
내리세요, 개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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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너무 멋있어 보여서.
아, 누가, 누가 타고 간 줄 알고.
너무, 너무 멋있어 보여서.
아, 아, 여기 너무 맛없는데?
죄송합니다.
개굴?
와, 팔 배율 잠깐만. 너무 맛있다. 맛있다. 흐름 키트까지.
나만 맛없다 느낌인데요? 잘 드시네.
뭐가, 이렇- 뭐가 이렇게 많지?
욕심쟁이시네. 어, 왜 이렇게 미끄럽냐, 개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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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이거 뭐예요?
아, 제가 좀 과격한 편이라서요, 개굴.
아,
조심해주세요, 개굴.
알겠습니다. 아, 아까워라. 아, 잠깐만. 아이고야.
<laughs> 아니, 개굴. 도로가 어디야, 개굴. 여기 장애물이 너무 많아요, 개굴.
나왔다. 도로 나왔다.
아, 여기다, 개굴.
미치겠네. 몇 번을 막는 거야.
<laughs>
도망치시죠? 네.
어, 갑시다, 개굴.
네.
꿈이 뭐예요, 개굴?
방송 진짜 방송 열심히 해서 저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나, 나.
노판묵공오이사 님 별풍선
<laughs>
어이구, 노팡 노팡
한 개 얌얌야.
아니.
먹고 이사님 별풍선 하나 얍얍얍 감사합니다.
목요일.
아, 마이크 켜고 말했다. 아, 아이고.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한다.
네, 아, 열심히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하네. 우리 친구 열심히 하네.
열심히
개굴. 열심히 한다, 개굴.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해야죠.
어, 어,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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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반응이 느리시네, 개굴.
야, 오늘, 오늘 부가티의 보급에 개구리님의 횡재했네.
그러니까 완전 횡진해요, 개굴.
<laughs>
아까 별풍선 한 개도 받으시고.
그쵸?
좋다, 좋다, 개굴.
먹으러 가도 되나? 조심, 조심. 차 소리?
조심해서 갈게요, 개굴.
소리 지나간다. 그냥 먹지 말죠. 위험하니까.
에?
먹, 드시러 가실 거예요?
개굴, 아, 개굴님이래, 저. 마초님, 저 갔다 올게요.
네? 오케이. 어머 중. 천천히.
오케이, 개굴. 어, 온다, 개굴. 앞에 우아지, 개굴.
오케이, 오케이. 우아지? 빨리, 빨리 먹고, 빨리 먹고. 무빙 치면서 돌아온다. 어머 중. 한 대. 와, 진짜. 제가 먹지 말자 했죠, 개굴님. 대답해봐요, 잠깐만. 아니, 제가 먹지 말자 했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 개굴. 아니, 개굴.
다섯 대 맞춰놨, 아, 잠깐만, 이거. 아, 보내주자. 아, 이거 살리고 싶어.
아니, 개굴.
잠시만요.
개굴.
살릴 데 있나?
죄송해요, 개굴.
잠시만요. 살릴게요, 이거. 아, 안 될 거, 아, 죄송합니다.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무섭다, 무섭다. 오, 야, 야, 야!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저, 와, 야, 잠깐만, 잠깐만. 어디지?
<laughs>
어디지? 잠시만요. 핵이야, 핵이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개굴.
예?
어, 아깝다.
이걸.
천천히, 깝. 천천히.
그래, 그래, 지나가, 지나가. 다운, 다운, 다운!
오! 오, 뭐야!
뒤에 없으니까. 지금이!
천천히, 천천히. 마초니 할 수 있다!
아, 눈이 너무 뻐, 뻐근해. 일단 에너지 드링크 빨고 천천히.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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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저기 있다.
괜찮아, 쟤네 어차피 나와야 되는 애들이라서.
뒤 조심.
맞아, 맞아요. 근데, 마초님도 자기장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갔지?
잠시만요. 여기서 오오오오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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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 내가 잘하는 모습. 치크패드 맛있다. 맛있고. 그다음 하나 더. 여기서 올 거기 때문에 천천히 존버하면서 한다. 아, 근데 쟤 왜 이렇게 까부냐?
진짜, 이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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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진짜!
와.
어.
아, 근데 너무 잘했는데, 아깝다.
까비, 까비. 근데, 아니요?
마초니라고 치면 나와요? 예.
유동건.
아. <laughs> 아니, 닉네임, 아니, 닉네임. 아, 닉네임은 마초인데.
유동건이요, 유동건. 한 번만 보러 와주세요.
이름,
한 번만. 저 진짜 꾸미고 있을게.
유, 유, 이쁘시네.
괜찮아요?
<laughs> 어, 이쁘시다. 어, 동건 씨 이뻐요.
이 몸뚱아리에 이런, 이 몸뚱아리에 이런 목소리 나니까 신기하시죠?
아리따우십니다.
반갑습니다, 개구님.
<laughs> 아니, 아니, 뭐, 아니, 뭐, 신기하고 그런 게 뭐가 있어요.
아니, 진짜 있으시네?
아리따우신데.
큐까님.
아, 그럼 제가 뭐 가짜냐고요, 동건 씨.
팔로우 해드렸습니다.
제가 뭐 가짜예요?
지지직.
네, 홀, 아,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저 아직 숲계정은 없어가지고 이따가 팔로우 할게요.
<laughs> 그러시고 안 하실 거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제가 이따 할게요. 동건 씨 저를 믿어봐요.
근데, 근데 큐까, 큐까님.
예?
이거 채팅창에 이름값 하시네, 이건 뭐예요?
<laughs> 아니,
<laughs> 이름, 제 이름이 어때서요?
아니, 마초님이잖아요. 마초.
아, 맞죠, 맞죠.
마초. 왜 저희 시청자한테 왜 그래요? <laughs>
아니, 깨비깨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아니, 우리 시청자 이름을 당신이 왜 불러요?
깨비깨비님. 어이구, 신박한 산낙지님, 반갑습니다.
아니, 뭐야, 이 사람. 야, 이 사람 빨리 퇴출시켜! 이 사람 빨리 퇴출시켜. <laughs> 이 사람 빨리 퇴출시켜! 아, 재밌었어요, 동건씨.
고생하셨습니다. 큐까님, 많이 찾아갈게요, 방송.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만나 봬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방송 화이팅!
네, 알겠습니다. 님도 화이팅! 큐까님! 화이팅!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근데 너무 재밌었어.